이마트 가서 물 사야 되고, 물 얼마나 사야 돼? 그때 우리 2리터 2개 들고 왔나?
하나.
하나? 2리터 하나로 될라나? 그때 그 안 챙겨갖고 막 난리 쳤던데 텐트 기억나지?
어, 어, 맞아, 맞아.
그 유튜브 하시는 분 발명 오시고 오늘도 왔으면 좋겠다.
어, 음, 그, <laughs>
<laughs> 같이 하게.
어우, 이 새끼가 비상 깜빡이를 켰으면 보내고 가야지. 아, 욕하면 안 되는. 와, 칠 뻔했네, 이 새끼도. 아이, 또, 아이, 또. <laughs> 나중에 문제가 되는 거지.
야, 오늘 이마트 쉬어?
나중에 문제가 되는 거지.
와, 이마트 쉰다.
헐, 홈플러스.
이마트 쉬어? 와, 생각을 못했다. 야, 이거 홈플러스 쉬는 거 아니야? 쉬어버려요? 홈플러스 쉬는데?
어딜 가야 돼?
와, 어떡하냐? 나 이런 적 처음이다.
멘붕이네.
<laughs> 잠깐만.
뭘,
마트 나 가는 데 있어.
어, 거기서 가.
거기 좀 동네 마트이긴 한데 크긴 커.
어.
거기 가자.
이거 4병 조금 안 나오는 거야. 370인가 그렇잖아. 한 병이.
잠깐만, 너무 많은가?
너무 많아 이거. 아니 그러니까 이게 토닉워터랑 비례하면은 딱 저거 조그만한 거 하나 아쉬우면 하나 저거 사는 거.
저 몇 밀인데? 청하사?
청아
저거 말한 거야? 드라이?
이거.
그냥 기본?
이거.
그거 원래도 있던 거잖아.
아니야, 이거 다른 거야. 신청하야. 신이잖아, 신. 새로 나온 거야. 바뀐 거야 아예 청하가.
아, 청하 드라이는 뭐야?
어, 신. 몰라, 나 안 먹어봤어. 난 안 먹어.
어? 야.
그거 내가 샀던 거 편의점에서
아, 이게 이마트 게 좋은데. 어?
어, 이거
몇 개인데, 이거는? 얘는 6개 들어있는 거고. 호떡, 이건 꼭 먹었어야 돼, 진짜. 야, 990원밖에 안 해. 우와!
4개, 8개 들어가 있어.
8개 이거 해.
어, 8개.
<laughs>
너무 많이 먹어도.
아니? 좋은데? 나 이거 제일 많이 있었는데?
이거.
여기에 따로 주차가 안 돼서 좀 멀리다 두고 <laughs> 올라가고 있어요. 제 댕댕이도 한번 찍어줘. 안녕. 안녕. 멋있다 근데. 아니 근데 이걸 계속 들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냐고.
못하지.
벌써 팔 아픈데?
한 번씩 올리는 건 어차피 그 영상을 다 쓸 건 아니잖아.
그런가?
말을 하면 안 돼. 말을 할 수가 없어.
아니 그니까 이거 말하면서 찍으려 했는데 말을 할 수가 없어.
계속 네 엉덩이만 찍고 있어.
어?
계속 네 엉덩이만 찍고 있어.
아우 툴은 뭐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도 안 먹었는데. 어제 마신 소주 올라오는 것 같아. 진짜 밴드 하기 잘했다. 땀이 아. 잘 나오네. 어? 올라가면서 저기 평행봉도 한 번씩 하고. <laughs> 야, 어깨 부러져.
안 돼, 안 돼. 어깨가 아니라 쇄골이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았어.
좋다. 아이고, 깜짝이야.
있잖아, 지금. 일출이 저쪽에서 뜨는 거 아니야?
나 저번에 여기서 찍었던 것 같은데.
근데 지금 이쪽 떨어지는 방향인데? 아마 나침반. 기다려봐. 지도를 한번 켜보자.
봐봐, 기가 막힌다. 어?
계속 방구 아, 미치겠네.
기가 막히지?
어.
어, 나 그때 생각하면 해 열로 줬어. 타임랩스 했었잖아 나.
이렇게 뜨는데 저쪽에서 뜨고 지는 거.
열로 칠까?
어?
열로 쳐?
그럴까?
아, 힘드는데 너 방구 나올 것 같아. 그냥 똑딱이 그냥 대충 꽂으면 돼. 다르냐? 다른데? 대표가 작다? 연어를 사왔고 청아. 그거 어딨어? 아야, 그거 안 꺼내왔다.
뭐?
아, 여기 있다.
다 꺼냈지.
필수. 소주팩 모자랄까봐? 야, 와사비 안 사왔는데 와사비 들어있다. 기가 막히네. 오케이. 간장 흘렸어 벌써. 아, 나 이거. 아, 고프로 재생 안 누르고 있었어. 어? 이제 14초야. 안 켰어 이거를 재생을.
괜찮아.
여태 말했는데. <laughs> 아,
원래 다 흔히들 하는 실수 아니야?
나 여태 이거 재생되고 있는 줄 알았어.
응.
응. 소주 타임.
산 꼭대기랑 별반 다를 게 없어. 또 그 옆에 또 물 흐르잖아.
며칠 보내도 바로 이거 뭐냐 이거?
이거 내가 볼 때는 풀 아닌데? 무슨 자국 같은데 동그란 거.
어, 좋아. 이야. 잠깐만 열어야겠다.
접히니까 또. 가스 가스.
야, 열어. 불나요 불. 어우, 가스. 가스 가스. 약간 화산만 같아.
6일이라고 나도 잠을 지금 하나도 안 자는데 뭔가 나오니까 좋아. 잠자고 싶지가 않아.
나 자고 싶어.
아까 너네 집에서 잤는데 그게 되게 <clears throat> 꿀잠이었어.
춥다. 잠들었어. 기가 막히게 추워. 아, 지금 노을 장난 아니야.
세게? 이게 3단이고 이게 노란.
아, 야. 아, 이걸로 이렇게 해야 돼. 아, 이거다. 아, 분위기. 이거 약간 청하 광고 같기도 하고.
좀 올려놓을 게 마땅히 없어. 다 녹는 거밖에 없어가지고.
오, 잘려.
한 쌈 싸. 이거 딱 먹어봐.
아우.
쌈 싸서 먹어. 많이 먹어가지고.
깻잎도 있네.
아,
다시 얘기해봐. 진짜요?
누가 형태 삼촌이 헬로카봇 사준다 그랬다고?
응. 아니 수정아, 어?
어쩌라고, 어? 어?
독도방 가서 초밥 먹을까?
왜 그래, 나한테?
초밥 사줄게.
<laughs>
어디?
독도방.
<laughs>
왜 이렇게 독주먹에 집착해? 니가 사.
뭐,
<laughs> 촬영하고 있었어?
어? 어, 촬영 중이야 지금. 다 라이브야.
큰일 났네.
<laughs> 사실이야? 설마 스피커폰이야?
어.
어, 스피커폰이야. 너 다 나와 지금.
목소리 출연 중이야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목소리 출연 중이야.
수정이 목소리 다 나오고 있지롱.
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.
야, 그럼 말을 해줬어야지. 내가 더 심한 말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
뭐든 처음에 어려운 거야.
웃기고 있네.
아, 진짜로.
아, 왜 그러는 거야? 이 변태들아, 백패킹 변태들아. <laughs> 변태야, 이 정도면. 정말 피곤하다.
오씨, 양치를 잘해야 돼요. 치과 갔다가 120만 원 깨졌어. 진짜 아팠어 근데. 어? 마취 해도 아파 치과는. 뭐야 이거? 이거 없으면 오늘 잠 못 자요. 이게 터진다고. 이거 조심해야 돼. 네. 기다려야겠다 이거. 잠깐만. 뱉어야 돼. 응. 바람.
좀 열어놓고 있을게. 모르겠다.
쓰레기 귀엽다. <laughs> 쓰레기 귀여워. 달랑달랑. 그만.